오늘 이렇게 마지막 날이라고 적혀 있어요. 일단은 여기가 6시부터 연다고 해가지고 여기가 항상 손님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열자마자 왔는데 10시는 돼야지 준비가 된다고 해서 우선은 비가 너무 많이 오니까는 좀 도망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이 8시거든요. 김밥은 엄청 많이 나가나 봐요.
예.
김밥은 지금 포장해 가도 되죠?
예.
여러분, 제가 지금 미팅을 가야 되기 때문에 한 10,000원치 정도만 김밥 사가지고 가서 직원들이랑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얼마나 된 거예요? 여기서 장사하신 지?
어디서?
여기서예요. <laughs>
아, 우리가 총 한 50년 됐어요.
아, 이 자리에서만 50년이요?
아니요, 이 자리에서는 한 20년 됐고.
아, 놀래라. <laughs> 20년도 많다. 그럼 이제 다른 데서도 가게 장사 안 해요?
이제 끝났어요. 이제 안 하려고.
왜요?
이제 쉬어야지.
<laughs> 아, 그렇다면은, 네.
쉬어야지. 왜냐면 연세들이 많으셔서 못해.
맞아요. 아쉽다. 가게의 마지막을 담겠어. 근데 하늘도 슬픈가 봐요. 비가 진짜 많이 와요. 이런데 진짜 제가 정말로 좋아하는 그런 분위기거든요. 비 내리는 거 봐요. 주룩주룩한다, 주룩주룩해. 김밥. 평소에는 10,000원어치 못 가져가요?
아유, 딸 많이 모아놓으면
아, 원래 막 엄청 기다려야 되는데 제가 되게 운이 좋다고. 짠! 여러분, 이게 떡볶이 2,000원치래요. 이것도 순대도 2,000원치고 튀김이 3,000원. 가격이 총 7,000원입니다, 여러분. 손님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포장을 부탁드렸어요. 머리가 길어졌죠? 자, 먹어보겠습니다. 전자레인지에 한번 데워서 그런지 살짝 걸쭉한 느낌이? 제가 촬영을 거기서 못하는 바람에 일정이 꼬여서 할머니랑 <laughs> 믹살이 할머니랑 지금 같이 밥을 먹으러 나가야 되는데, 우리 나랑 여러분들이 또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조금만 먹고 나가보는 그렇게 할게요. 어묵에다가 같이 감싸가지고 살짝 고추장 맛이 나면서도 맵지는 않아요, 여러분. 맛있다.
진짜로 학교 앞에서 파는 그런 느낌이 나기도 하고요. 진짜 오래된 분식집에서 느껴볼 수 있는 그런 떡볶이에요. 김말이 푹푹. 다른 곳의 김말이보다 살짝 후추 맛이 덜하고요. 담백한 느낌입니다. 만두야 뭐 속이 살짝 빈 잡채만두일 것이고요. 얘는 너무 하얘서 못 잡는가 보다. 오징어 튀김. 오징어 튀김은 여기는 살짝 그 마른 오징어를 써요, 여러분. 그래서 조금 질겨. 딱딱한 느낌 없지 않아 있습니다. 가격이 엄청 저렴하다는 것을 제외를 하면은 보통 이제 평범한 살짝 고추장 맛이 나는 그런 떡볶이에요. 근데 이제 여기가 특별한 것은 한 자리에서 엄청나게 저렴한 가격으로 장사를 하시는 우리의 어머님, 아버님들이 새벽부터 이렇게 떡을 나누고 재료 손질을 하고 이렇게 김밥을 말면서 그 한 자리에서만 20년 부담스럽지 않은 한 끼를 제공해 주시면 주인분의 진짜. 근데 양념장이 진짜 맛있다. 맛이 없을 수가 없는 그런 거예요, 진짜. 김말이 너무 담백해.
아, 이거 바로 먹었었으면 진짜 맛있었을 것 같은데 한번 데워가지고 너무 아쉬워요. 이렇게 오징어는 마른 오징어예요. 떡이 좀 살짝 식으니까는 그 떡꼬치 맛도 좀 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양념이 그 정도로 되게 진해요. 여기가 계속 영업을 한다고 하면 제가 아, 여러분 오징어 튀김 드실 때 치아 조심하세요 라고 할 건데 닫았어. 제가 할머니와 함께 밥을 먹으러 가야 돼서 조금만 먹으려고 했으나 남기기에는 뭔가가. 튀김은 김말이가 진짜 최고다, 여러분.
응? 그냥 밀떡이라 너무 미끄러워요. 할매 안녕.
뭐 먹어?
응?
뭐 먹어?
촬영. 안녕 해줘.
어야, 안녕. 아이고, 오래간만이다.
<laughs>
<laughs>
나 이거만 다 먹고?
어, 알았어. 아이고.
뭘 다 먹었어? 응. 지 혼자 먹었네?
천천히 먹어, 천천히 좀.
먹을래?
나는 세 개는 많이 준다.
절대 오징어가 딱딱해서 넘기는 거 아니다. <laughs> 잘 먹었습니다. 인사 한번 해줘.
우리 유리 잘 봐주라고.
류리 잘 봐달라고 해줘.
우리 유리 잘 봐주라고.
<laughs> 잘 먹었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얼떨결에 제가 옛날 떡볶이 집의 마지막 손님이 된 것 같아가지고, 처음에는 다 먹을 생각이 없었으나 다 먹었어요. 뭔가가 남기기에는 너무 아쉽고 너무 아까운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결론은. 여러분들 또 가시고 싶으셨을 분들 분명히 계셨을 건데 이렇게 제가 찍은 영상으로 작게나마 대리만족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우리 나랑이 여러분들 오늘도 good day 굿나름 하시고 좋아요와 구독은 언제든 사랑입니다. 저는 오랜만에 저희 할머니랑 데이트 갈게요. 안녕. 다름씨도 인사해주시죠.
예.
안녕.
안녕.
<laughs> 안녕.
같이 가자. 할머니하고 귀경 가자.